안녕하세요. 이번 작업은 디월트 배터리가 충전이 안되고 충전 도크에 꽂으면 바로 충전이 완료됐다고 불이 들어와서 한번 뜯어봤는데요. 아무래도 밸런스가 맞지 않으면 그런 경우가 생기거나 아니면 배터리 상태가 좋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생기는 게 많습니다. 이것도 전에 한번 그 청소기용 배터리로다가 리필을 한 것인데 기본적으로 충전을 한번 했고요. 보니까 거의 뭐 충전은 잘 되고 지금 충전한 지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충전을 해보는 것인데 상태를 보니까 밸런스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 일단 분해를 한번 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단자에다가 밸런스 선을 연결을 하면은 쉽게 할 수는 있는데 그럴 만한 뭐 젠다나 어댑터가 없기 때문에 저는 분해해서 B6를 이용해서 밸런스 선을 연결해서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OS 충전을 하는 것이고요. 밸런스 충전을 하면 배터리가 서로 똑같은 전압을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B6의 6S 단자를 이용해서 밸런스 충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렇게 B-부터 B1, 2, 3, 4 그리고 B 플러스까지 총 6개를 연결 후 밸런스 선을 연결을 한 후에 그 다음에 메인 케이블 추적 단자를 플러스 마이너스에 연결을 한 후 B6의 전원을 인가하여서 밸런스 모드로 작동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이제 완충 후 종료되기를 기다리며 B6의 밸런스 충전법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